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저스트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한 가지 이슈 때문에 계속해서 반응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게 장기적으로 이런 파동까지 만들어주게 될 거거든요. 정확히 어떤 것들을 봐야 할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필요한 한 가지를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현재 연이은 금리 인하가 예고되는 가운데 벌써 비트코인 역대 신고가에 이더리움도 따라가고 알트코인들도 하나씩 순환매 폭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잡기만 하더라도 때만 잘 맞으면 단기 급등 먹을 수 있다? 이 기회 그냥 흘려만 보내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을 여러분들께 그대로 공유하면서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왜 매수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해야 될지 이 모든 계획을 같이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건 역시나 최근에 진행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 부분일 텐데 안내드리면, 첫 번째, 저는 멘틀코인을 팔월 이십육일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단순 이거 좋으니까 사세요가 끝이 아니라 어떠한 근거로 인해 봐야 되는지부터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 지금 어떻게 기간을 두고 봐야 되는지 말씀드렸는데 약간 시간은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쏘기 시작을 하면서 현재 처음에 말씀드리고 백 퍼센트 정도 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멘틀 다음은 또 뭐가 있었냐? 구월 팔일 웜홀코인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종목 역시도 앞으로 대응 전략과 현재 어떤 게 메리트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맞춰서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안내 드렸는데, 자, 정확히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보이십니까? 얘도 시간은 조금 걸리긴 했지만 단기간 내에 결국 급등을 하더니 네, 우리가 원하는 성과를 뽑아내게 되었다는 거, 이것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웜홀에서 또 끝나는 게 아니고요. 셀로코인 구월 이십육일 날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다 이렇게 세 페이지로 핵심적으로 안내 딱 드렸는데 약간 더 떨어지긴 했었지만 결국 다시 올라가면서 우리가 원하던 그림 그려주며 단기 급등 나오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에 한 개씩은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다섯 개 중에 네 개는 꾸준한 성공, 더 큰 수익을 위해서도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다? 다섯 개 중에 네 개? 한 개는 그러면 좀 안 좋은 거냐? 그건 또 아닙니다. 보면 아시겠지만은 원칙을 지키며 철저한 분석을 계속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는 애초에 리스크가 작은 자리에서 안내를 드리다 보니 손실은 안 봅니다. 근데 호재가 남아있네요. 얘네들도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된다면 급등 가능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팔월 이후에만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딱 단정 지어서 우리가 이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어떤 분들은 나는 짧게 치고 빠지는 단타가 좋다 하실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다니고 내 사업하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힘들잖아요. 시간 쫓기면 오히려 결과가 안 좋아지는 경험 여러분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겁니다. 단타 여러 번 성공하는 것보다 좋은 종목 느긋하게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수익 훨씬 크다는 것도 한 번씩 보셨을 거고, 그래서 저는 이게 현실적으로 가장 올바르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제가 다 직접 겪고 증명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는 거니, 나도 한번 제대로 이러한 성과를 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이거 싹 이런 리포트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금리인하 사이클 끝나기 전 여러분 인생의 다음 십 년을 준비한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같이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저스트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바이백 및 소각을 이백억 넘게 이번에 진행하게 되었다. 시월 일일 이전분의 수익으로 일단 진행했다라는 게 보여지게 되는 건데, 근데 유통이 오천억 미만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은 굉장히 유의미한 결과물을 낸 거나 마찬가지네. 현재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계속 윗꼬리가 달렸던 구간은 이러한 바이백으로 인한 매집 진행이 되었다 보니까 상승을 만든 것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일정 끝났으니 조정이 나올 거 아니냐 할 텐데, 근데 과거랑은 조금 다르다라고 확신을 갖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유통량이 궁극적으로 감소했잖아요. 그러면 공급이 줄어들면 저점 자체는 높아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앞으로 수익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바이백을 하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시작이 된다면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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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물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시간을 들이면은 이거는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는 트론과 같은 구조로 인해서 달성이 될 거고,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조정이 나왔을 때 요거 살아있을 때 들어간다. 그러면은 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내 계좌가 불어나는 걸 볼 수 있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며 저스트 공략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면은 네, 제가 <laughs> 말씀드린 요거 말고 굳이 다른 걸 볼 이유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직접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순 있단 말이죠. 아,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것보다 직접적인 호재가 시장에 몇 개나 있습니까? 이거는 검증이 된 내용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면 마지막에 한 걸음 내딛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삐끗하지 않고 하실 수 있게 어떻게 도움을 드릴 거냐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도와드릴게요. 정확히는 어떻게 차를 보고 있는 거 이런 거 싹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켜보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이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도 원하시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퀄리티를 높이시면 되고요. 하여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괜찮다면 다 필요 없고 제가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